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3일 새로운 정수깡에서 이 황스 심리학자가 출시를 했습니다. 스킨의 이름은 영원한 꿈. 영원한 건 절대 음성. 뭐 그렇습니다. 오, 호루라기 불면은 환자 뛰쳐나오는 거 보소. 환자 맞겠지? 심리학자 환자니까? 와, 근데 호루라기 개 이쁘다. 그리고 바닥에 뭐 깔려있는 이 효과 이런 것들. 자, 인게임 들어갔을 때 퀄리티 한번 또 자세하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자, 인게임 한번 들어와 보고요. 와, 스킨 퀄리티가 야무진데요? 일단 해독 돌려주고. 뭐야, 나야? 난데? 심장이 도키도키해. 싫어. 도망가. 도망 도망. 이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지금 제가 여기서 moving moving moving. 오케이. 전극 아끼는 거 확인. 아, 이게 닿네. 바꿔줘 얘들아. 아니, 안 바꾸는 거 뭐야 애들. 나 죽는다. 아, 까비. 기다렸다가 넘고. 그렇지, 한번 커팅 좋았어. 니들이 안 바꿔? 내가 강제로 바꿔, 씨. 아니, 의사 너는 왜 안 맞아주는 건데? 나이스. 도망가. 오케이. 쟤는 왜 저기 끌려가고 있니? 아, 까비 까비. 나이스. 계속 커팅해주고 있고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거리 좀 최대한 벌려주고. 얘 이거 의사구나? 의사랑 여자애랑 같이 그거 하고 있었네? 레전드 TV. 자, 풀치료 받아주고요. 아, 좋은데요, 상황이? 이러면은? 야무지게 치료받고. 확실히 <laughs> 요즘 나오는 스킨들 저 의사도 그렇고 와, 엄청 화려하다. 그리고 좀 그 드레스라고 보면 되겠죠? 이 드레스 텍스처? 텍스처라고 하나? 이 질감이 그냥 단순 천 뭐 이런 느낌보다는 되게 고급 원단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죠? 이런 것들을 스킨에 대한 디테일을 좀 살리는 작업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요즘은 신스킨들이. 오, 맞을 뻔했고요. 한번 맞아주고요. 저를 계속 따라오진 않을 거니까 해독 다시 돌려줍시다. 와, 그 와중에 의사 치료했어. 레전드. 이게 의사? 야무지게 해독 돌려주고요. 아니 이거 근데 옆에 모기 이거 떠있는 게 이게 이번에 그 70만 메아리인가? 그 정도 1000만원 현질하면 주는 그건가? 이것도 한번 영상으로 따로 다루긴 할 건데, 와, 효과 레전드다. <laughs> 그냥 안 줬으면은 모르겠는데 죽어 욕먹는 그런 느낌인데? 죽어도 욕먹을 것 같은데? 이거 사람들 반응 안 좋지 않나요? 그죠? 반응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코드 또 죽었고 해독기 바로 돌려주고. 아, 심리학자 지금 지수 떠 있어가지고 구출도 못해 지금 얘들아. 쟤가 좀 연결만 돼 있었어도 모르겠는데. 아유, 다 기절 받고.
아, 못 구한다. 까비. 바로 켜지게 해독 도와주고요. 나 이제 죽겠다. 오케이, 한 턴 버티고. 여기 개구다. 의사 나갈 수 있으면 좋긴 한데 딱 무승부 되겠는데요? 안녕. 근데 뒷머리가 거의 고정 스프레이를 개 많이 뿌렸나 본데? 자, 요렇게. 오, 요런 느낌이다 이번 스킨. 오.